너는 나의 꽃이야, 너는 나의 봄이야. 계속 피어나니까 감당 안 돼 어떻게 나 이제부터는 내가 있잖아 안아줄 거야 언제나.
안녕하세요.
네. 자, 다시 한번 네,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여러분께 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김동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호!
네, 상당히 귀여운 친구군요. 역사적인 순간인데.
일단 이렇게 처음으로 혼자서 무대를 채우게 돼서 좀 부담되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동한군, 네, 이번 컨셉 섹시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예, 도발적입니다. 네. 네. 자, JBJ 때는 막내였는데, 네, 그래서 약간 귀여운 이미지였잖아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럼요. 네, 약간 귀여운 이미지였는데, 이번 네, 무대를 보니까 약간 남성적이고 약간 섹시미를 강조한 것 같은데, 제 느낌 맞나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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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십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사실 제가 한 번도 보여드리지 못한 노출과 뭐 그런 섹시미를 좀 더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많이 노력을 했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무 말고도 제가 의상도 되게 좀 이때까지 했던 곡들과는 다르게 좀 더 파격적으로 입고 싶다.
네.
근데 이 정도로 파격적일 줄 몰랐고요.
네, 네.
네, 이렇게 등이 확 파져, 원래는 더 파져 있었는데, 네, 근데 춤출 때 불편해가지고 좀 꿰맨 거거든요.
더 빠졌었어요. 네.
이거
이 의상이, 야, 이렇게, 와, 여기까지 원래 파여져 있는데, 아, 이게 더 뗀 거구나, 지금 보니까.
원래 여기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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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오, 등이 깨끗하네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곡들도 좀 제가 옛날에 내보고 싶었던 목소리를 되게 다양하게 낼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둘만의 universe. 내 손을 잡아 이리 와 내 눈을 봐. Before the moonlight 오로지 너만 바라보는 나를 봐. Before the sunrise. 지금 이 순간을 기다려왔으니까 I'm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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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ve your love, baby. 넌 내게 마치 펼쳐는 문신 단 하나의 날 비추는 빛 희미한 아래 빛나고 있는 우리들 둘만의 universe. 내 손을 잡아 이리 와 내 눈을 봐. Before the moonlight 오로지 너만 바라보는 나를 봐. Before the sunlight You are my sunset.